안녕하세요. 오룡 아침 부동산입니다. 아, 오늘 영상에서는 평화광장, 목포시 평화광장에 있는 에메랄드 퀸 내부 영상 준비했고요. 해당 세대는 스물일곱 평형이에요. 여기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요거 영상 보여드리고 끝으로 에메랄드 퀸 최근 매매 시세 올려드릴 테니까 매매 희망하고 계신 분들 매매 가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에메랄드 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스물일곱 평형이고요. 방 세 개입니다. 현관 입구. 에메랄드 퀸은 스물일곱 평, 이십 평대부터 삼십 평, 사십 평, 육십 평까지 다양하게 평형대가 이루어져 있고요. 네, 여기는 지금 가장 작은 평수인데요. 왼쪽에 신발장, 화이트통 신발장이고요. 오른쪽으로는 그냥 이렇게 전신 거울 설치되어 있어요. 입구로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왼쪽으로 방, 거실, 방. 요 구조고 쓰리 베이 구조입니다. 자, 입구 쪽에서 다시 한번 봤을 때 좌측에 공용 욕실, 그 다음에 주방, 우측으로는 작은 방 먼저 나옵니다. 저희 첫 번째 작은 방 먼저 볼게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베란다가 있고요. 빨래 전동 건조대, 그리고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대피 공간이고요. 바로 나오면 공용 욕실, 욕조, 샤워부스, 세면대, 수납장까지. 왼쪽으로 주방입니다. 주방에 디귿자형 싱크대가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습니다. 오븐 렌지 들어가 있고요. 창문이 거실하고 맞통풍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냉장고장 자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수납장까지 문이 달려있는 수납장 시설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여기 보일러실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실 들어가 있고요. 정면으로는 수납할 수 있도록 칸, 시스템 칸 정리되어 있고요. 세탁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 아트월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소파에서 앉았을 때 오른쪽으로 영산강 view까지 나옵니다. 영산강 view, 그리고 저기 가빠이 산까지 다 보이네요. 자, 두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큰 창문 있고요. 화이트톤 붙박이장. 여기는 어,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현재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하고 안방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에서도 영산강 view, 가빠이산 view가 다 나와요. 파우더 룸, 그리고 안방 욕실, 화이트톤 서랍장 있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안쪽에 따로 이렇게 중간문 돼가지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실외기실, 오른쪽은 실외기실입니다.
네, 최근 에메랄드 퀸 매매 시세 올려드릴게 참고하셔가지고 거래 계획 있는 분들은 이 가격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오룡 아침 부동산이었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